한 걸음 또 한 걸음이 좀 서툴러서 내일 괜찮을까 잘할까 걱정만 하던 날들, 별거 아닌 고민들로 어둠이 드리웠을 때 낮은 목소리 날 달래던 내 맘의 멜로디.
시간은 나를
홀로 서게 해.
쫓고 먼 듯한 그 길 위에
겁도 없이 처음 내딛는 시작의 발걸음. 좋아.
이 길 끝이 어딜지 거친 오르막일지 대답도 없는 먼 곳을 향해 걸어갈 거야. 좋아. 왜 먼 길을 걸었을까? 얼마나 가면 갈까?
굽이굽이 돌아가지만 뭐 어때 이대로.
이젠 나만을 바라보는
소중하고 빛나는 시간.
울고 또 웃는 친구와
나란히 이 길을 좋아 함께라는 이유로 두렵지 않다는 것, 눈물 날 만큼 힘이 되는 것
네가 있다면
알아.
느려도 좋아 우리라는 그 이유만으로.
좋아 이 길 끝에 서 있는 고마운 사람들과 지나온 얘기 못다한 얘기 나누고 싶어.
두렵지
않다는 걸. 눈이 부시는 먼 곳을 향해 걸어갈 거야. 좋아. 눈이 부시듯 먼 곳을 향해 걸어갈 거야. 좋아.
뭐 공익 광고, 뭐 캠페인송 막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네.
사람 욕심내면 안 된다고 잠깐 삑사리 났습니다. 예, 예. 어, 아무튼 함께라는 이유 여러분도 다 같이 한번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좋았고, 아 진짜 오늘 지금 페스티벌에 와서 저희도 이제 막 봄과 여름의 그 길을 느낀 것 같아요.
맞아요.
딱 뭔가
딱 지, 지금이 어떻게 보면 중간이잖아요.
그쵸, 막 추웠다가 더웠다가.
어, 봄의 맞아요. 봄의 끝이자 또 뜨거운 여름의 시작.
네.
뭔가 막 격변하는 그런 시기에 딱 저희가 어, 이 페스티벌 하게 됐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개무량한
네.
네.
어, 그런 마음을 느끼고 있어요.
네.
어, 왜요, 왜요?
왜냐면 저희가 이런 큰 페스티벌에 어, 어떻게 마지막 날에 제일 끝 무대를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네.
그렇죠.
그쵸.
정말 여기 와주신 어, 팬 여러분들의 그런 응원과 힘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했던 일이었다라는 생각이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했을 뿐 아니라 저희가 정말 더 나아가서 언젠가는 정말 저희가 단독으로 또 한 또 한 번 더 또 페스티벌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 왔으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때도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함께라는 이유.
고작 그런 이유로.
아, 아니, 아니, 아니.
예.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니 너무 좋았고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고, 예, 살짝 추워지긴 했었지만 지금 아주 뛰어가지고 여러분 조금 덥죠?
맞아요.
예, 예. 아 진짜 여러분들 올해 진짜 이제 마스크도 다 전면 해제되고 정말 지금 근데 또 목감기가 또 유행한다고 해요. 오늘 여러분들 좀 추웠으니까 집에 가셔서 우리 늘 말하는 거 있죠. 쌍화차 드시고 따뜻한 물에 샤워하시고 잘 몸 데피셔가지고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는 또 다른 방송과 이런 프로그램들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그런 그룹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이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그럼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진짜 마지막 곡.
아!
아, 맞다.
너무 서둘러서 인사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그리고 오늘 어, 아, 아니요, 아니요. 어, 여러분님, 예, 포토 타임이
저희 포토 타임이 있다고 들었어요. 포토 타임.
맞아요.
네.
있습니다.
제 졸업.